CIP skid를 소개하겠습니다. CIP skid는 사용자에 맞춰 레시피를 프로그래밍 할 수 있는 장비이며 일반적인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pre-rinse 단계를 소개해드립니다. Pre-rinse를 위한 정제수를 CIP 탱크에 공급합니다. 정제수는 레시피에서 설정한 수위까지 공급되며 supply 펌프를 가동할 수 있는 수위 이상이 되면 다음 스텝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후 CIP 탱크 bottom 밸브와 CIP supply 밸브가 오픈되어 supply 펌프를 통해 정제수가 세척 대상 탱크까지 공급됩니다. Pre-rinse는 레시피에 설정된 시간에 따라 이루어지며 세척과 동시에 세척액은 탱크 bottom을 통해 drain 시키게 됩니다. 다음은 약품을 사용하는 세척 단계입니다. 세척액에는 알칼리와 acid가 사용됩니다. 약품 세척을 위한 첫 단계로 정제수를 CIP 탱크에 공급합니다. 정제수 공급은 레시피에서 설정한 레벨까지 이루어지며 이후 다음 스텝으로 자동 진행하게 됩니다. 정제수와 약품을 혼합하여 세척수를 조제하며 열교환기를 통해 세척에 알맞도록 온도를 올립니다. 레시피에 설정된 시간 동안 자동 순환되며 레시피에서 설정한 온도 상승과 전도도, 수위 조건이 모두 충족되면 CIP supply 밸브가 오픈되며 약품이 혼합된 세척수는 세척 대상 탱크로 자동 공급됩니다. 세척 대상 탱크 레시피에서 설정된 시간 동안 세척수가 자동 순환하게 되며 세척 종료 후 탱크 bottom drain 밸브가 오픈되어 레시피에서 설정한 배출 시간 동안 탱크 및 배관에 남은 세척수 잔량을 drain하게 됩니다. 정제수를 사용하여 대상 탱크의 약품 세척수를 씻어내는 과정으로 정제수는 열 교환기를 통해 세척에 알맞은 온도로 상승될 때까지 자동 순환하게 됩니다. 자동 순환을 통해 온도와 수위 조건이 모두 충족되면 자동 순환 밸브가 close되며 CIP supply 밸브가 오픈되어 세척 대상 탱크로 세척수를 공급하게 됩니다. 공급된 세척수에 의해 약품 세척수는 배출되며 세척수는 레시피에서 설정한 시간 동안 충분한 세척이 될 때까지 자동 공급이 됩니다. CIP 대상 탱크의 세척이 끝난 후 세척수 return line에 설치된 전도도 미터로 전도도를 측정하여 레시피에 설정한 값 이하일 경우 세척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졌다고 판단합니다.
Half coil 자켓 탱크에 대하여 소개하겠습니다. Half coil 자켓이란 탱크 내부의 원료 물질을 생산에 필요한 온도로 가열 및 유지하기 위하여 탱크 외면에 부착하는 반구형의 스테인레스 스틸 코일을 말합니다. 이것은 full 자켓, dimple 자켓과 함께 대표적인 탱크 자켓 제작 방식 중에 한 가지입니다. 윤성 FNC에서 제작하는 half coil은 기존의 파이프 절단 방식으로 제작하는 것과 차별화하여 plate를 인발하여 제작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개선된 방식으로 제작된 half coil은 열 변형이 발생하지 않고 균일한 치수 및 균일한 용접 개선각을 갖게 되어 강력한 용접 품질을 보장합니다. 또한 half coil과 탱크 외면 용접은 자동 용접기를 사용함으로써 자켓 탱크의 품질을 향상시켰습니다. Half coil 자켓은 고압의 열교환이 필요한 vessel에 적용 가능하며 용접 품질이 우수하여 장비의 수명을 길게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윤성 FNC는 30년간 축적된 노하우 및 기술 개발에 대한 과감한 투자로 바이오 제약, 2차 전지, 식품 산업 발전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품질 혁신 활동과 고객 만족 경영을 지속적으로 추진하여 더 좋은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동반 성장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윤성 FNC는 언제 어디서나 고객과의 약속을 중시하고 고객의 신뢰 속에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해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는 혁신과 도전을 이어나가겠습니다.